놀이터는 아이들에게 단순한 공간이 아닙니다. 그곳은 아이들이 사회성을 배우고 차례를 기다리는 법을 익히며 친구와 갈등을 해결하는 훈련을 하는 작은 사회입니다. 그런데 어떤 부모는 놀이터에서 늘 마음이 무거워지는 장면을 경험합니다. 특정 아이가 엄마에게 꾸중을 듣고 결국 울음을 터뜨린 채 집에 가는 모습을 자주 마주한다면 어떨까요? 처음에는 오늘은 힘든 날인가 보다 하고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장면이 여러 번 반복되면 보는 사람도 서서히 피로를 느끼기 마련입니다. 아이의 울음은 단순히 장난감 하나를 더 갖고 싶어서가 아니라 부모와의 관계에서 느끼는 압박감 혹은 이해받지 못한다는 좌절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충분히 언어로 설명하기 어렵기 때문에 울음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부모가 늘 단호하게 제지하거나 꾸중으로 대응한다면 아이는 점차 나는 내 마음을 말해도 소용없다라는 무력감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이 반복적으로 관찰될 때 주변 부모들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특히 자신의 아이가 그 상황에 휘말린다면 불편함은 더 커집니다. 놀이터는 즐거워야 할 공간이지만 누군가의 육아 방식이 서로 다른 방식과 부딪힐 때 갈등의 무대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날도 아이들은 몇 시간 동안 신나게 뛰어놀았습니다. 엄마들끼리는 오늘은 저녁 6시에 집에 가자라고 미리 시간을 정해두었죠. 이 약속은 겉보기에 간단해 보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입장에서 6시라는 개념은 어른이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르게 작동합니다. 성인에게 시간은 시계 바늘로 측정되는 객관적인 단위입니다. 우리는 약속 시간을 지키는 것을 사회적 신뢰의 기본으로 여기죠. 하지만 아이에게 시간은 다릅니다. 아이가 느끼는 시간은 즐거운 놀이가 끝나는 순간과 아쉬운 상황이 다가오는 순간으로 나뉩니다. 아이에게는 6시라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네를 충분히 타지 못했는지, 친구와의 놀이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차이 때문에 부모와 아이 사이에는 늘 작은 긴장이 생깁니다. 부모는 약속했으니 지켜야 해라고 강조하고 아이는 아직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왜 끝내야 해? 라고 반발하는 것이죠. 사실 이 과정은 성장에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아이는 규칙의 존재를 배우고 동시에 자기 욕구를 주장하는 방법을 익힙니다. 다만 부모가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느냐에 따라 갈등이 커지기도 줄어들기도 합니다. 놀이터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설물은 단연 그네입니다. 아이들에게 그네는 단순한 놀이기구가 아니라 하늘을 나는 듯한 자유와 성취감을 동시에 느끼게 하는 특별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차례를 기다리는 줄이 길게 늘어서곤 하죠. 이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아이가 그네를 오래 차지했고 다른 아이는 차례를 기다리다가 결국 타지 못했습니다. 제 아이 역시 그네에 오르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가자 점점 아쉬움이 커졌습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단순한 놀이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나도 하고 싶은데 왜 못하지? 라는 서운함과 내 차례는 언제 올까? 라는 기대가 교차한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때였습니다. 어른이 미리 정해둔 귀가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직 원하는 것을 해보지 못한 아이와 약속을 지키고 싶어하는 부모의 마음이 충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부모의 한마디, 한 가지 선택이 아이의 감정에 큰 흔적을 남길 수 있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그 집 엄마는 정해둔 시간을 우선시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10번만 타고 내려오자라는 규칙을 제시했습니다. 10번이라는 숫자는 아이가 이해하기 쉬운 단위이자 부모가 제시하는 명확한 한계선입니다. 이런 방식은 규칙을 중시하는 가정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부모는 아이의 자율성을 존중하려 했습니다. 아직 타지 못했으니 기회를 주자는 생각이었죠. 어른 입장에서는 몇 분 차이일 뿐이지만 아이에게는 내 욕구가 존중받았다는 중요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육아 전문가의 눈으로 보면 두 방식 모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규칙은 아이가 사회적 약속을 배우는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자율이 보장되지 않는 규칙은 아이에게 억압처럼 다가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율만 강조하면 아이는 즉각적인 만족만을 추구하게 되고 사회적 규범을 받아들이기 어려워집니다. 문제는 이 두 방식이 서로 다른 가정에서 충돌할 때입니다. 아이들은 혼란을 느끼고 부모는 상대방의 방식에 불편함을 느낍니다. 결국 갈등의 중심에는 누가 더 옳으냐가 아니라 무엇을 우선시하느냐의 차이가 존재하는 것이죠. 5장. 아이들의 눈물이 전하는 신호. 결국 울음을 터뜨린 건 규칙을 제시받은 아이가 아니라 친구였습니다. 나는 아직 같이 있고 싶다, 더 놀고 싶다는 마음이 눈물로 흘러나온 것이죠. 아이의 울음은 단순히 떼쓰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이가 가진 욕구가 충족되지 못했을 때 혹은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표현입니다. 육아 전문가들은 아이의 울음을 하나의 신호로 해석합니다. 내 마음을 알아달라는 표현이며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는 메시지입니다. 아이의 울음을 억지로 멈추게 하려고 하면 아이는 감정을 억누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반대로 울음 속의 메시지를 읽어주면 아이는 자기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고 조절하는 법을 익힙니다. 따라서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울음을 빨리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네가 아쉽구나, 더 놀고 싶구나 하고 감정을 먼저 읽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후에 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라고 안내하면 아이는 비록 울음을 그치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자신이 존중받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 간의 대화. 그러나 좁혀지지 않는 거리. 그날의 일은 놀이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부모들 사이에 카톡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한쪽은 우리 아이는 아직 그네를 타지 못했으니 조금 더 놀다 갔으면 좋겠다는 입장이었고, 다른 쪽은 우리 집은 10번 타고 내려오는 규칙을 지킨다라는 확고한 입장이었습니다. 두 부모 모두 아이를 위하는 마음에서 한 말이었지만 결국 서로의 차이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육아에서의 갈등은 대부분 누가 더 옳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방식을 더 중시하느냐에서 비롯됩니다. 문제는 이 차이가 아이들에게 불편한 경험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부모는 두 가지 고민에 빠집니다. 이 관계를 계속 이어가야 할까? 혹은 아이를 위해 조금 더 참아야 할까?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부모 자신과 아이 모두에게 편안한 관계가 무엇인지 따져보는 것입니다. 전문가가 제안하는 균형의 지점. 육아에는 절대적인 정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건 균형입니다. 규칙만 강요하면 아이는 자율성을 잃고 자율만 허용하면 사회적 약속을 배우지 못합니다. 따라서 상황에 따라 적절히 섞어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귀가 시간을 지키되 아이가 아직 못한 놀이가 있다면 오늘은 시간이 다 됐지만 다음에 오면 제일 먼저 타자라는 약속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는 규칙을 유지하면서도 아이의 욕구를 존중하는 절충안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미리 아이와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은 6시에 집에 가야 하니까 놀이터에 오면 네가 하고 싶은 걸 먼저 하자라고 안내하면 아이는 덜 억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규칙과 자율은 대립하는 개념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조합해 나가야 하는 두 축입니다. 부모가 이 균형을 의식할 때 아이는 규칙 속에서도 존중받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8장. 관계 속에서 배우는 육아의 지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부모 간의 관계입니다. 아이들은 부모가 서로 소통하는 방식을 보며 그대로 배웁니다. 부모끼리 의견이 다르더라도 아이 앞에서는 최소한의 일관된 메시지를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아이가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만약 갈등이 계속 반복된다면 억지로 만남을 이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들의 우정도 물론 소중하지만 부모와 아이 모두에게 편안한 만남이 더 우선입니다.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이 더 건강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옳고 그르냐가 아니라 우리 가족이 어떤 환경 속에서 더 평화로울 수 있느냐입니다. 육아는 결코 고립된 전쟁이 아닙니다. 부모와 아이가 함께 배우고 부모들끼리도 서로 다른 방식을 존중하며 조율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아이는 규칙과 자율, 존중과 타협을 모두 배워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놀이터에서 벌어진 작은 사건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큰 메시지이기도 합니다.